기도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입니다. 삼백오십칠 장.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아멘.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계율로 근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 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 복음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믿음이 이기게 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 또 읽습니다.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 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아멘. 찬양 부릅니다. 아, 육십오 번입니다. 찬양집 육십오 번. 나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주님의 지혜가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삽니다. 주님의 능력이 없으면 나는 한순간도 못 삽니다. 주님의 생명이 없으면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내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주. 아멘. 감사한 건 김효록 집사님 드렸고요. 일천 번째 육천삼백사십팔 번째를 제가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감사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와 예배로 찬양으로 함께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힘 얻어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의 예물을 드린 우리 귀한 집사님 가정, 자녀들까지도 하나님이 두루 평안으로 늘 함께해 주시기만을 원합니다. 말씀 들을 때 성령이 우리의 마음문을 열어주실 줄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아, 예전에는 그 집안 내력을 굉장히 이렇게 따질, 따졌잖아요. 그래서 집안을 보면서 부모가 어떻게 자식을 교육시켰는가. 그래서 옛날 부모들은 그 자식을 통해서 부모의 모습이 나타나니까 엄하게 그렇게 교육을 시켰어요. 예절교육. 어, 밥 먹을 때 그 식사 예절부터 인사하는 예절법까지, 어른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 것까지, 학교 가서 선생님에게는 어떻게 대해야 될지 그런 것이 전체적으로 다 교육을 시켰어요. 요즘은 뭐, 뭐 학교 가기 전에 다 이제 학력을 어느 정도 습득을 하고 가야 되니까 기역, 니은, 티귿, 뭐 일, 이, 삼, 사, 뭐 곱셈 이런 거 먼저 교육을 시킵니다만은 옛날에는 그러질 않았어요. 그 학습은 그냥 학교 가서 하는 것으로 알고 집에서는 그런 어떤 인간의 최소한 도리에 대해서 가르친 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아이를 보면 그 집안 내력을 볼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또 결혼할 때도 또 어디 집 식구냐, 니네 아버지는 누구냐, 또, 또 뭐 집안의 족보까지도 그렇게 따진 때도 있었습니다만 요즘 뭐 그렇게 하질 않고 저들 좋아하면 그냥 뭐 별것 따지지 않고 그냥 결혼을 시켜줍니다만은 그렇습니다. 제가 심방을 하다 보면 그 집 분위기가 느껴져요. 다 쓰러져가는 그 초가집 살이를 한다 할지라도 궁궐 같은 집안에 산다 할지라도 딱 집에 들어가면 어떻게 정돈이 돼 있고 어떻게 규모 있게 살아가는가 그것을 보면 그 사람의 형편을 살아가는 삶의 내력을 어느 정도 알 수가 있거든요. 집안 살림을 보면 그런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아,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따뜻한 것이 좋아지는 그런 계절 아닙니까? 집에 들어가면 난방이 잘 된 집에 들어가면 그래도 훈훈함이 느껴지고 따뜻함이 느껴지잖아요. 그런데 난방이 잘 안 된 집에 들어가면 썰렁하고 냉골이지 않습니까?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 딱 들어오면 이 교회가 어떤 교회인가 그게 파악이 돼요. 그래서 성령이 함께하는 교회는 영적인 분위기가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주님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평가를 하셨잖아요. 자기들은 뭐 참 예수를 잘 모시고 있고 교회도 부흥되고 재정적으로도 어려움 없고 교인들이 막 으쌰으쌰하고 좋아라 하고. 근데 주님이 평가를 내렸을 때 사람들이 느끼는 그 영적인 감각보다 주님이 느끼고 있는 그 감각을 거의 다 표현을 해놨잖아요. 그 일곱 교회 중에 두 교회만 칭찬을 들었는데 빌라델피아 교회하고 서머나 교회만 들었습니다. 그에 반면에 책망을 들은 교회가 있습니다. 책망만 들은 교회가 있는데 라오디게아 교회예요. 그 교회는 자기들이 부자다 그랬어요. 부유해서 부족함이 없다 그래요. 우리는 정말 세상에 부러울 것 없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주님이 봤을 때 너희는 벌거벗었어. 너희들 눈에 안약을 좀 넣어. 그래서 좀 현실을 좀 바라보고 영적인 눈을 좀 떠야 돼. 그러시면서 책망을 하셨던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주님이 느끼는 영적인 분위기가 있다는 것이죠. 주님이 느끼실 뿐만 아니라 우리도 교회를 가면 그 교회의 영적인 분위기를 어느 정도 파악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아, 영적으로 살아있는 교회구나. 영이 죽어있는 교회구나. 그걸 느낄 수가 있어요. 나는 늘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에 영적인 동역자들이 많아지게 해달라고. 기도의 동역자들이 많아지게 해달라고. 새벽 기도회가 부흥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요. 제가 다른 건 못 놓고 기도하더라고요. 피 갚자고 이야기 안 했잖아요. 우리 교회 재정 어렵다고 이야기한 적 없잖아요. 괜히 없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없는 거 아니에요. 착각하지 마세요. 영적으로 죽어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영적인 분위기가 살아있는 교회가 돼야 돼요. 그 분위기가 뭐 막 뜨겁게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안에 성령이 역사하셔야 돼요. 그래서 성령 받으라는 거예요. 성령 받지 않은 교회, 고린도 교회 봐보세요. 자기들끼리는 잘 믿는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은사가 많았기 때문에. 별별 은사가 다 고린도 교회에 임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매번 그 교회는 찌그락빠그락 했어요. 왜 그럴까요? 성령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은사는 받았는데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은사를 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성령 받아야 돼요. 내가 자꾸 내 마음속에서 막 불만이 튀어나오고 이상한 생각이 들고 자꾸 인간적인 그런 마음이 든다면 나에게 성령이 없다는 증거예요. 성령이 임하면 어때요? 강하고 담대케 돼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는다 그랬잖아요. 능력을 받는다. 큰 힘을 얻는다. 그런 이야기요. 그 큰 힘이 어떤 어려움도 다 이기게 만들어요. 그 능력이 어떤 난관도 다 헤쳐나가게 만들어요. 성령의 사람은 이겨내는 사람이고 성령의 사람은 감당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몸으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샬롬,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말씀하신 주님이 숨을 깊이 내쉬면서 성령 받으라 그랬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에 술 취하지 말라, 이것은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그랬잖아요. 교회는 세상 분위기 내 감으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감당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요. 목회도요, 성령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성령이 함께해야 뜨거운 열정으로 주의 일들을 감당하고 말씀을 선포하고 은혜를 끼치는 것이지, 성령 받지 못하면 아, 세상적인 이야기로 죽도 밥도 안 되는, 밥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요. 그래.
영이 함께하는 교회, 성령이 함께하는 교회는 예배 분위기가 뜨거워요. 썰렁한 교회가 있습니다. 그 교회는 성령이 떠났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요한 사도가 이야기하잖아요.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말씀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한다 그랬잖아요. 거기 보니까 무슨 말씀이에요? 영이 살아야 육이 살고 삶의 기쁨이 넘쳐나고 은혜가 가득하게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영이 죽으면 매 내면에 힘을 하나도 못 쓰는 거예요. 여러분, 노인들이 밥을 먹지 않으면 곡기를 끊으면 돌아가시잖아요. 왜냐하면 영양분이 섭취가 안 되기 때문에 돌아가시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영양분을 섭취하기 위해서 밥을 못 먹으면 뭐예요? 하얀 단백질로 만드는 그, 그걸 주유하잖아요. 주유하는 것이 아니라 투약, 투약하잖아요. 투여하잖아요. 그렇게 해서라도 생명을 연장을 시키는 거예요. 사람이 밥을 못 먹으면 곡기를 끊으면 죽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여러분, 영적인 공급을 받지 못하면, 성령의 능력을 힘입지 않으면 그 영이 죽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되면 육도 죽고 삶의 기쁨도 평안도 감사도 은혜도 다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먼저 붙들어야 할 것이 성령이에요. 영이 살아있는 사람은 은혜로운 삶을 살아요. 영이 살아있는 사람은 감사의 삶을 살아요. 영이 살아있는 사람은 축복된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예수님의 제자들을 봐보십시오. 성령을 받기 전과 성령을 받은 이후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뭐 하늘과 땅만큼이나 그렇게 차이가 났잖아요. 성령 받아야 돼요. 여러분, 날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성령 받기 위해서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그것을 알았잖아요. 그래서 시편 오십일 편에서 늘 이야기합니다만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에서 그랬잖아요. 하나님이여 너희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으로 새롭게 해주세요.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어 가지 말아주세요. 하나님, 나 왕 안 돼도 좋아요. 나 왕 같은 건 나 괜찮아요. 없어도 돼요. 왕이란 타이틀 없어도 돼요. 그렇지만 성령이 내게서 떠나가시면 안 돼요. 그랬어요. 이 사울, 육적인 사람 사울 왕과 영적인 사람 다윗의 차이가 극명하게 갈리잖아요. 하나님이 사울 왕을 버렸어요.
이제 더 이상 당신하고 하나님 관계하지 않는답니다. 말씀으로도 안 하시고 이제 나타나지도 않을 거예요. 하나님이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그 말씀을 전하게 했어요. 그랬더니 사울왕이 어떻게 했어요? 사무엘 선지자 옷자락을 붙잡고, 아니, 내 왕의 체면이 있잖아. 내 왕권이 떨어지면 나 어떻게 하라고 그래요? 제발 좀 나에게 함께 해주세요. 그랬어요. 지금 사울이 붙들어야 할 것은 사무엘 선지자의 옷자락이 아니요. 근데 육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육적인 자기 체면만 생각하고 자기 안위만 생각한 거예요. 육적인 사람은 그래요. 항상 나만 생각하고 내 위주로만 살려고 해요. 근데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그 자리에서 거꾸러져서 하나님 성령님, 나에게서 하나님의 영 성령을 걷어가지 말아주세요. 그랬잖아요. 왜요? 다윗은 성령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성령이 너무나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냐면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좀 붙잡아 주세요. 나를 붙잡아 달라고. 성령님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달라고. 여러분, 날마다 우리가 붙잡고 살아야 할 분은 성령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 명예, 세상 권세 다 껍데기예요. 그건 잡아봤자 남은 것이 없어요. 성령을 붙들면 모든 것이 가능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를 흔들리지 않도록 성령님이 붙잡아 주라고 날마다 기도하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제자들이 이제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일심으로 기도했잖아요. 그랬더니 성령이 급한 바람과 같이 또 불의 혀처럼 그렇게 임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같이처럼이라는 것은 뭐냐면 성령의 역사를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급한 바람과 같이 불의 혀가, 혀처럼 그렇게 성령이 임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령은 급한 바람처럼 임하고 불같이 임합니다. 그래서 옛날 부흥 목사님들 그러잖아요. 성령 받으라. <laughs> 그래서 아 제가 이제 여수성결교회 청년 때 그 부흥 목사님이 오셨는데 유명한 부흥 목사, 우리 교단의 유명한 부흥 목사님인데 장풍을 날렸잖아요. 아, 그런데 참 희한해.
장풍을 날렸는데 사람들이 다 뒤로 넘어져요. 요즘도 기독교 티비 보면 <laughs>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가면서 손만 이렇게 눌려도 그냥 팍팍 쓰러지고 그러대요. 요즘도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만은 옛날에 그랬잖아요. 불 받으라 그러면서 막 장풍을 날렸는데 사람들이 뜨거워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그 목사님의 능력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목사님을 통해 성령의 역사니까 그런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 중에도 은혜를 못 받는 사람이 있고 은혜를 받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우리 교단의 유명한 부흥 목사님 권동현 목사님이라는 분이 참 유명한 목사님이 아, 신학대학에 와서 부흥회를 했어요. 이 신학생들이 여러분 그렇게 신앙적이질 못합니다. 이분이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말씀을 전하면서. 내가 손 들면 아멘하고 손 내리면 아멘하세요. 그랬어요. 난리가 났잖아요. 자기가 신이야? 하나님이야? 어떻게 말씀 앞에 아멘을 해야지 자기 몸짓의 제스처에 아멘을 하라고 그래? 첫 시간 끝나고 막 제가 그때 학급 회장이었거든요. 그래서 각 신학대학 그때 한 다섯 개, 여섯 개 그 과가 있었는데 아, 반장들을 불러놓고 대자보를 쓰게 했습니다. 우리는 이런 집회에 참여를 못합니다. 아니, 말씀을 전하라고 신학대학에 강사로 초청했지 부흥회하라고 초청한 거 아닌데 어떻게 손 들면 아멘, 손 내리면 아멘 하냐고. 우리 집회 참여 안 합니다. 그러면 대자보를 한번 쓴 적이 있었어요. 참 교만했죠. 그때 한번 신학대학 다닐 때는 뭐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그렇게 했으니까. 근데요, 그 중에도 그 목사님을 사모하고 말씀 받기를 사모하는 사람은 뒤집어지는 역사가 나타나더라니까. 이거, 이게 뭐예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그 말씀 그대로 순종하고 아멘, 아멘, 아멘 했더니 뒤집어지는 역사가 나타나는데 한 사오십 명이 강대상 앞에까지 와가지고 무릎 꿇고 그 바닥에서 기도를 하고 막 울고불고 난리가 났다니까요. 하나님의 역사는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아, 감각적으로 오늘 은혜가 되네? 아, 오늘 은혜 안 되네? 내가 판단하니까 그렇지. 진짜 우리가 늘 말씀을 대할 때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대하면 모든 말씀이 다 은혜가 되게 돼 있어요. 왜요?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러십니다. 우리는 판단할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이 뭐 말씀에 벗어난 말씀 말고요. 막 뭐 앞자리에 앉으면 금자리고 뒷자리에 앉으면 뭐 개털 면류관 쓰니 어쩌니, 그건 성경에 없는 이야기니까 그런 말씀에는 아멘 할 필요가 없지만, 그래도 그 말씀의 의미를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면서 그래, 사모하는 영혼이 돼야 되겠구나. 그러면은 하나님이 은혜를 끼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 그래. 바울이, 베드로가 성령의 능력을 힘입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설교를 했어요. 특별히 그가 말씀을 증거할 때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 말씀을 가지고 그가 말씀을 증거했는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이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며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꿀 것이다. 그랬습니다. 오늘 말씀 그대로 선포했어요. 그랬더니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잖아요. 주께 돌아오는 사람들이 허다한 무리들이 주께 돌아왔더라 그랬습니다. 교회는 성령이 임재하시는 것이고 성령이 함께하시는 것이고 성령이 선포돼 말씀 증거하는 것이 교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에 오셔서 성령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내가 어떤 권사님한테 그랬어요. 권사님은 오셔서 기도해 주시는 것이 저에게는 큰 힘이고 능력이 돼요. 그래서 기도한 사람 한 사람이, 메리라는 여왕이 그랬잖아요. 스코틀랜드에서 무서울 것이 없는 여왕이었어요. 정치권을 흔들었던 여인이었는데 그 사람이 무서워하는 사람이 있었잖아요. 기도의 사람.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 때문에 벌벌 떨었다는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성령을 사모합니다. 성령의 능력을 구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이 동행하는 삶, 성령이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를 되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 충만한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고 성령의 지배를 받는 하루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대로 살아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린 저희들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 위로 교통은혜 충만한 역사가 오늘 말씀을 받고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성도들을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합니다.